네.
자, 처음부터 다시 한 번만 해보자.
네. <clears throat> 괜찮지 그럼. 좀 마시긴 했지만. 데려다줘서 고마워. 왜 너를 파트너로 선택했냐고 묻고 싶은 거야? 매일 아침 이슬이 맺혀있는 잔디를 맨발로 산책하고 있는 것 쭉 봐왔어. 그거 좀 신비롭더라? 궁금했어. 자연과 대화하고 있는 것 같았거든. 그리고 네 노트. 그 노트에다 내 얼굴 스케치하고 있었지. 놀랐어? 너만큼 나도 너를 쭉 바라보고 있었다는 거. 몰랐지? 지금 보여달라고 안 할게. 나중에 혹시 프로포즈라도 하게 되면 그때 선물로 줘. 알았지? 나 들어간다.
응, 그렇지. 그렇게.